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아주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 두 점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 두 점을 살려야 될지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이렇게 뻗는 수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을 뻗게 되면요, 백이 따라와서 막아버리는 순간 여기 있는 돌이 잡히게 되는데요. 여길 붙이더라도 여기 끼우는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길 일선을 단수로 쳐야 되는데 연결하면 이곳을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처럼 누워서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뻗는 수는 정답이 아니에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정말 많은 분들이 이곳에서 단수 치는 수를 정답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러면 백이 연결을 합니다. 이곳을 젖혀 오시겠죠? 자, 이때 막아요. 끊는 것은 양단수 당해서 안 되니까 물론 이곳을 연결하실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이 무엇이냐면 여기 약점이 있으니까 연결할 때 이렇게 넘어가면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지금은 여기서 백에게 아주 멋진 바둑 맥점이 하나 준비되어 있는데요. 가만히 일선을 젖혀가는 수가 좋아요. 끊을 수가 없습니다. 먼저 잡히니까. 그럼 이곳을 먼저 이렇게 호구쳐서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여기선 이곳을 단수를 쳐요. 연결해야 될 때 젖히게 되면 끊더라도 먼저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어 흑돌이 모두 잡혀 역시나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렇게 젖혀놓고 여러분들이 이제 또 어떠한 생각을 하시냐면 그냥 연결하는 건 당연히 안 되겠지. 다시 이쪽으로 젖히면 이것은 무언가 만들어질 것처럼 보이기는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백이 이런데 덜컥 양단수 쳐주면 안 되겠죠. 이것은 백이 망합니다. 자, 그래서 백 입장에서도 지금 역시나 마찬가지인데요. 이곳을 막아가는 수가 있어요. 여기서 재미있는 수가 있는데요. 흑은 여기를 잇든 여기를 잇든 참 재밌습니다. 왜냐하면 안 돼요. 어떠한 수도 안 되는데 우선 여기 연결하면요. 어떠한 수가 있냐면요. 이런데 치중 가는 수도 물론 생각해 보실 수가 있겠죠. 하지만 지금은 이제 좀 더 재밌게 두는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젖혀가는 수가 재밌습니다. 자, 이곳을 젖히는 순간 어떠한 수도 안 됩니다. 자, 이번에는 그러면 어떻게 이곳 끊어갈 수밖에 없죠. 그러면 지금처럼 단수당해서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 잡히겠죠. 자, 그렇다고 이곳을 단수 치는 것은 연결을 합니다. 끊더라도 먼저 이곳 중요한 돌이 단수를 당해서 역시나 흑이 잡혀 실패가 되겠죠. 자, 마찬가지예요. 이곳을 연결해도 반대쪽 일선 여기 젖혀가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한 집을 만들면 연결을 하죠. 이거 단수당하면 안 되니까 연결할 때 지금처럼 일선을 빠지게 되면 이것은 역시나 흑이 모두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상했던 여기 단수 정답이 아니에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렇게 이선 입구자를 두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백이 여기서 단수를 치면 연결을 하죠. 여기 있는 백돌이 단수를 당했기 때문에 연결을 해야 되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 여기 단수 쳐야 되겠죠? 먹고 연결해야 될 때 이렇게 막아버리게 되면 여기 있는 흑돌이 살아감으로써 백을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렇게 막아버리고 싶은데요. 이곳을 막았다가는 반대쪽으로 이렇게 호구치고 넘어가는 수가 있어서요. 이것은 흑이 살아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